유월 모평 문제 아방가르드 이론하고 비디오 아트 할게. 가나 두 개 지문 있지. 첫 번째 문단 번호 한번 매겨보자. 가문단 일 문단, 이 문단, 그리고 삼 문단, 그리고 사 문단. 자, 일 문단부터 볼게. 일 문단은, 일 문단은 아방가르드의 정의야. 아방가르드가 뭔지 정의가 나와 있고, 자, 예술이라고 하는 건 일단 우리 예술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고상한 거라고 생각해. 고상한 소재를 활용해 가지고 아름다움이나 만족감을 주는 특별한 작품, 작품도 특별한 거, 그런 것을 예술이라 한다. 우리 요구에 하지만, 요거 잘 보자. 하지만 앞뒤가 뭐 있니? 차이점이 나오는 거지, 그지? 차이점이 나오는 거지. 근데 일반적으로 통념적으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걸 통념이라 그래. 통념. 우리가 통념적으로는요, 예술의 통념이 뭐냐 그러면 옆에 안 적어볼까? 예술의 통념은 통념, 통념이 일반적인 생각이야. 소재는 고상해야 되고, 고상한 소재, 그리고 이 고상한 소재를 통해서 아름다움이나 만족감을 줘야 되고, 그리고 또 특별해야 돼. 특별한 작품이나 특별하다는 거, 행위를 떠올리는데, 하지만 현대예술은 고상함을 찾기 힘들고 그냥 소재가 일상적이야. 그리고 추함, 불쾌함을 전달하기도 한대. 그러면 요게 예술의 일반적인 통념은 정말 고상하고 아름답고 만족스러워야 되고, 그리고 특별해야 돼. 이게 특별한 작품이어야 돼. 특별함. 근데 현대 예술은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 고상함 따위는 없어요. 그리고 소재도요, 고상한 소재 아니야. 일상적 소재야. 그래서 뭐 아름다운 만족감 아니에요. 추함, 불쾌감을 주기도 한다는 거야. 근데 이렇게 된 거 누구 때문이라고? 아방가르드 때문이라고. 이게 된 거 아방가르드 때문이라고. 아방가르드 때문이라는 거가 영향을 준 거야. 누가 누구에게 영향을 줬는지 잘 봐. 현대 예술이 아방가르드에게 영향을 준 게 아니고 아방가르드가 현대 예술에게 영향을 준 거야. 그럼 아방가르드의 원래 뜻은 뭐냐면 옆에 보면 자, 원래 뜻은요. 뭐, 아방가르드의 원래 뜻은 주력 부대가 전진할 수 있도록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병사를, 이 유래가 나와 있지. 유래한 거야. 아방가르드의 원래 뜻은 이거였어요. 이것도였는데 이게 예술 용어로 쓰이면서, 자, 이게 예술 용어로 쓰이면서 이 아방가르드는요, 통념에 저항하는 거야. 일반의, 일반적인 상식에 저항한다는 소리야. 저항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새로운 예술 모습을, 예술 모습 제시한 거야. 그러니까 일반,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생각하는 거 그런 거 아니라는 거지. 자, 여기 처음에, 처음에 요거 아방가르드는 뭐예요? 어, 어, 어. 자, 여기에 아방가르드의 정의가 예술에 대한 기존의 통념을 저항하고 새로운 예술을 제시하는 혁신적인 예술운동이 아방가르드이다 하면서 뭐가 나왔어? 우리가 정의가 나왔지, 그지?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문단 볼게. 두 번째 문단은요, 아방가르드의 등장 배경이야. 아방가르드의 등장 배경. 굉장히 혁신적이고 새로운 것이 아방가르드였는데요. 아방가르드 탄생은 예술이란 무엇인가라는 물음과 관련이 있는데, 자, 근대 이전하고, 근대 이전 예술과 또, 자, 근대 예술하고, 지금 요 반면 있지, 반면. 요거 잘 봐놔라 했지. 그러면 뭐야? 차이점을 또 얘기하겠지, 반면이면. 차이점 얘기하겠지, 그지? 차이점 나오는 부분이 문제 출제 포인트란 말이야. 자, 근대 이전의 예술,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줄을 쳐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 하나는 근대 이전이고, 하나는 근대고. 자, 근대 이전은 어땠을까요? 예술은 독립적 영역 아니었다는 거야. 인정받지 못하고 어디에 종교적 목적이나 왕이나 귀족의 개인의 세속적 목적을 충족하기 위한 종속적인 수단이었다는 거야. 그리고 예술가는요, 예술가 또한 있잖아, 기술자에 불과했어. 종교나 궁정에 소속된 일개 기술자에 불과했다는 거야. 그러면 자, 예술은 어떻게 독립적이다, 아니다? 독립적 영역 아니에요.
어디에요? 종교적 목적이나 종교 또는 세속, 세속적 목적에 목적에 종속된 종속적 수단이었어요. 그 얘기를 하지, 그지? 수단, 어, 수단이었어요. 근데, 자, 예술가는요, 어때요? 예술가도 어때요? 기술자에 불과하는 거야. 종교나 궁전에, 종교나 궁전에 소속된 어, 기술자에 불과했어요. 대접이 별로 안 좋았지, 그지? 반면, 근대는요, 예술은 그 자체 아름다움이나 만족감 등 고유한 미적 체험을 줄 수 있는 독립적 영역이 된 거야. 그리고 예술가도 특별한 재능을 바탕으로 창작을 하는 주체로 인정받게 되었어. 자, 그러면 근대는요, 어, 예술은 독립적 영역으로 인식되었어요. 그리고 예술가도 어떻게 해요? 특별한 재능으로, 특별한 재능으로 작품을 창작하는, 작품을 창작하는 주체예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근데요. 근데 또 하지만 또 나왔다. 하지만 이런 거 딱 있잖아. 표시를 딱 해놔. 그래야 빨리빨리 찾을 수 있어. 권위 있는 비평가들에게. 근데요. 독립적 영역으로 인식되었지만 우리 이거 예술로 인정받으려면 권위 있는 비평가, 어, 비평가들에게 아름다움을 인정받기 위해서 예술가들은 예술의 전통과 간섭이라는 당대 미학적 기준을 철저히 따를 수밖에 없었다. 요 기준으로 해야지만 예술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당대 미학적 기준은 예술의 고유의 영역으로 독립시켰지만, 지만 이렇게만 중요시하다. 오히려 전통과 간섭에 종속되게 한, 한 채 새로움을 잃게 만들었다. 그럼 여기 한계가 있네. 이렇게 했지만요. 여기가 한계가 뭐니? 자, 전통과 간섭에 종, 종속된다. 어, 간섭에 종속되어 가지고 요게 아름다움이야. 이렇게 딱 정해놓은 틀에 틀에 딱 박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뭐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가 나온다? 아방가르드가 나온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볼게. 아방가르드는 이러한 미학적 기준에 딱 전통과 관습이 딱 정하지, 정해놓은 기준이 있는 거야. 요렇게 해야지 아름다움이야. 요렇게 해야 예술이야. 요 기준에 저항하고 새로운 예술의 기준을 제시하면서 예술의 자율성을 확립하기 위해 탄생하였다. 이거 여기가 그래서 아방가르드 가르드가 탄생했다. 가르드가 의 등장 배경이 된 거야. 등장 배경 우리 안 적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줄을 칠 테니까 니네들도 줄을 치세요. 한번 보세요. 미학적 기준에 저항하고 새로운 기술을 제시하면서 예술적 확립에 위해 탄생할 탄생 등장했지, 그지? 요게 요게 이제 등장 배경이야. 적어 놓을까? 아방가르드 등장 배경. 그 다음에 삼 문단 갈게. 자, 삼 문단에는요. 자, 아방가르드의, 아방가르드의 예술, 어, 아방가르드 예술가의 특성. 아방가르드 예술가의 특성이 나오는데 여기도 안 적고요. 선생님이 줄 쳐볼게요. 특성. 자, 줄을 쳐볼게. 우리 보라색으로 한번 쳐볼게. 아이고야. 보라색으로 진하게. 자, 보라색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우리 앞에 또 그대로 그 말이 또 그대로 나온다. 아방가르드는요, 간섭과 전통에 저항했다. 그래서 새로운 미래나 새로운 미래의 방향성을 제시했다. 자, 그럼 여기에 첫, 번, 첫 번째 특징, 첫 번째, 전통이나 간습, 어, 전통이나 간습에 저항했다. 그리고 새로운, 그러면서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 특징 일, 크게 적을까? 특징 일. 아이고야. 특징 일. 두 번째, 새로운 예술의 모습, 모습을 제시하기 위해 아방가르드 예술가는 추하고 난해한 그림을 그리거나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시를 낭송하는 등, 자, 난해한 그림 그리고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시를 낭송했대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당대의 미학적 기준에 저항하였다.
자, 이게 특징 이. 그 다음에 변기, 자전거 바퀴 등 일상적인 소재들을 창작에 활용하거나 일상적 소재 창작에 활용하였다. 이거 삼. 특성 삼. 그리고 예술활동이 특별하고 독창적인 일이라는 통념을 깨기 위하여 일상적 활동을 활용하여 예술과 일상의 구분을 무너뜨렸다. 이거 사. 아울러 새로운 기술이나 매체를, 자, 새로운 기술, 매체 적극적으로 예술활동에 적용했다. 그리고 이게 오. 그 다음에 특별한 재능을 가진 사람만이 예술을 완성한다는 통념을, 통념 일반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관객의 참여, 관객이 작, 작품에 참여하거나 작품을 수정할 수 있게 하여 예술가와 관객의 경계를 파괴했다. 이게 육. 자, 기존에 생각하던 거 다 깨부수는 게 아방가르드의 특징이야. 그리고 이제 사문단 갈게. 사문단 가면 우리 특징, 특성을 다 있다. 우리 보라색으로 다 그었다. 사문단 가면요. 자, 아방가르드가 아방가르드의 쇠퇴하고 왜 쇠퇴했는지 그리고 그 의의가 나와. 쇠퇴는요, 우리 이제 색을 하려, 색칠할 때 선생님이 요렇게 요, 요, 요걸로 하늘색으로 쇠퇴를 할게요. 예술계는 아방가르드가 제시한 예술을 처음에는, 예술계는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거부. 이고. 자, 처음에는 거부했어요. 거부했지만 이후 인정. 자, 여기는 적어놓자. 자, 아방가르드 처음에는 어떻게 됐다고? 거부당했어요. 거부당했다 나중에 인정. 새로운 경향을 인정했어요. 이를 바탕으로 수많은 사조와 작품들이 주류 예술에, 어, 그래서 주류에 편입됐네. 이렇게 되니까, 편입되니까 식상해지지, 그지? 그래서, 자, 주류에 편입되었어. 그런데 이게 있잖아. 이게 있잖아. 이제 쇠퇴가요. 쇠퇴가 선생님이 요 색으로 한다 그랬지. 쇠퇴가. 이러한 변화가 역설적이게도 아방가르드의, 자, 주류 예술에 편입되면서 이러한 변화가 본질을, 본질을 상실하게 만들어 쇠퇴하게 되었다는 거야. 그리고 또 하지만 또 나왔다. 하지만 그래도 이게 무조건 나쁜 아방가르, 아방가르드가 쇠퇴했다고 아방가르드에 대한 의의는 없는 게 아니야. 의의는 자, 이 빨간색으로 색칠해 볼게. 빨간색인가? 이거 뭐, 무슨 색이라 그래요? 분홍색. 새로움과, 새로움과 저항이라는 가치로 예술의 새로운 모습을 제시한다는 본질은 다양한, 다양한 예술에 영향을 미쳤다는 게 의야. 아방가르드 했고요. 요게 이제, 자, 요게 의고요. 예, 요게 이제 쇠퇴지, 그지? 쇠퇴하게 된 이유. 그 다음에 이제 나 아방가르드의 영향을 받은 비디오 아트야. 일 문단, 자, 문단 번호 매기고요. 일 문단, 문단 번호 매길게. 일 문단, 이 문단, 삼 문단, 아이고야, 너무 올라가 버렸네. 사 문단, 일 문단 보면, 일 문단 보면, 자, 비디오 아트의 정의가 나와. 비디오 아트의 정의가 나옵니다. 비디오 아트가, 자, 비디오 아트의 등장에, 등장에 영향을 준 게 우리 앞에 금방 본 뭐가 할까요? 아방가르드야. 잘 봐라. 자, 아방가르드가 비디오 아트에 이렇게 영향을 준 거지 비디오 아트가 아방가르드에 영향을 준 거 아니야. 요즘 문제 그 거꾸로 잘 제, 제시됩니다. 비디오 아트가 아방가르드에 영향을 주었다. 땡, 아닙니다. 아방가르드가 비디오 아트에 영향을 주고 거기에 뭐 비디오 아트잖아. 기술이 발달해야 되겠지. 그지? 기술 발달까지. 첫 번째 그게요. 자, 기술 발달하고 아방가르드의 영향으로 이제 뭐 비디오 아트가 탄생한 거야. 그러면 자, 비디오 아트의 정의는 뭐냐? 정의는요. 선생님이 여기 파란색으로 이렇게 칠게요. 비디오 아트는요. 여기가 정의지. 비디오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을 텔레비전과 같은 대중매체 활용해 상영하는 방식으로 미술의 한 갈래래요. 미술의 한 갈래. 이게 정의가 되겠지. 이게 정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은요. 자, 두 번째 문단은 등장 배경과 특성이야. 등장 배경과 특성. 자, 등장 배경은 우리 자, 이 색으로 어, 등장 배경은 요걸로 하고요. 특성은요, 아까처럼 보라색으로 할게. 자, 등장 배경은 자, 비디오 아트는 미술이 대중문화에, 대중문화에 위축된 거야. 미술이. 대중문화가 막 티비, 라디오 이게 너무 발달한 거야. 그래서 그 역할과 이상이 흔들리자 그 대안으로 제시된 거야. 그러면 요게 등장 배경이 되는 거지. 해보자.
제시. 요게 뭐라고요? 등장 배경. 이게 등장 배경이고, 자, 특성은 선생님이 뭐라고? 보라색으로 할, 아유. 찐. 자, 특성은요, 보라색으로 할게요. 자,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을 중심으로 한 텔레비전의 보급은 대중문화를 학, 대중문화 확산을 가져왔다. 하지만, 또 하지만 또 나왔다. 대중문화가 확산됐는데 하지만 텔레비전에서 방영되는 영상은 자, 국가나 기업에 의한 일방적으로 편성된 것이었다. 자, 텔레비전에서 방영된 건, 텔레비전에서 방영된 건 뭐라고요? 일방적이야. 일방적 편성이야. 그 내용이 또 국가 이념이나 상업적 가치, 흥미 위주로 구성되었어. 대중들은 이러한, 자, 일방적, 이봐, 우리 여기에 텔레비전은 일방적이라 했지. 일방적. 일방적이라 했지. 그리고 상업적이고 흥미 위주였어요. 이러한 일방적 메시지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 이러한 가-, 상황에서 이게 특성이 아니고요. 가정용 비디오가 보급, 가정용 비디오 카메라의 보급은 누구나, 자, 가정용 카메라가 보급돼서 그래 누구나 저렴한 비용으로 손쉽게 영상을 촬영하고 배포한 게 가능해가지고, 그래서 요게 이제 일방적으로 수용하던 대중을 메시지를, 대중을 메시지를 적극적으로 생산하고 소통하는 주체로 변화시킨 거야. 그전에는 어떻게 해요? 그전에는요, 일방적이었고요. 상업적이요. 어, 일방적이었고요. 상업적이었고요. 흥미주였는데, 뭐 때문에, 뭐, 가정용 비디오 카메라가 보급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적극적으로 대중이 생산하고요. 소통의 주체로 변한 거야. 자, 그래서 새로운 매체와 새로운 방식을 통해 이 비디오 아트는요, 비디오 아트는 새로운 매체와 새로운 표현 방식을 통해 기존 예술에서 흔히 볼 수 없었던 대중문화에 대해서, 여기도 봐, 뭐가 나와? 저항이 나옵니다. 여기도 저항이 나오고요. 그리고 특징, 이게 특징 일. 특징 일, 저항하는 거. 그리고 시공간적 제약에서 자유로운 거야. 이게 특징 이. 그리고 창작자와 관람객이 상호 소통을 지향하는 거. 이게 특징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삼 문단은요. 삼 문단은 비디오 아트의 유형이야. 비디오 아트의 유형이 뭐마, 뭐, 뭐가 있냐면 이거 형태에 따라서 분류해요. 형태에 따라서 분류하는데 분류해가지고 자, 비디오 영상하고 비디오 영상과 그리고 설치 비디오가 있는데 설치 비디오가 있어요. 비디오 영상은요. 자, 일단요. 일단 보면 비디오 아트 유형은 형태를 기준으로 비디오 영상하고 설치 비디오 나눈다. 자, 여기 뭐야? 분류가 사용돼서 분류. 우리 설명 방법에서 분류가 사용되었고, 자, 비디오 영상은 선생님이 좀 어, 순한 색으로 칠해야겠다. 아, 뭐, 이 색으로 칠할게요. 자, 이 색으로 칠하고요. 설치 비디오, 비디오 영상은요. 비디오 영상, 맥락 없는 이미지, 빈 화면 등의 실험적 이미지나 비판적 내용을 담아 만든 영상 자체. 아, 얘는 영상 자체구나. 비디오 영상은 영상 자체야. 자체고, 설치 비디오는요. 자, 설치 비디오에 대해서는요. 또 다른 색, 아, 요 색으로 할게요. 설치 비디오 요거야. 설치 비디오는 영상을 텔레비전 등 다양한, 자, 설치 비디오 사물이나 장치와 결합하는 거야. 영상을 텔레비전 등 다양한 장치와 결합한, 결합하여 제작한 설치물이고, 설치 비디오에는 예술가가 텔레비전의 일방적 소통 특성을 비판하기 위한 기계 장치로 텔레비전의 기능을 자의적으로 왜곡하여 변형된 화면으로, 화면으로 보여주는 거야. 텔레비전은 일방적이었잖아, 그지? 일방적, 일방적이지. 텔레비전을 누가 우리 대화하면서 보니? 텔레비전은 어때요? 자, 우리 일방적 소통이잖아. 그걸 비판하기 위해서 자의적, 자기 마음대로 왜곡시키고요, 변형시키는 거야. 뭐가요? 설치 비디오가요. 또 예술가가 다양한 장비를 활용하여, 자, 예술가가 다양한 장비 활용했어요. 다양한 장비를 활용해서 작품이, 작품이 관객의 행동이나 주의에 따라 반응하는, 변하는 거야, 변하는 거. 작품이요, 관람객의 행동과 주위 환경에 따라서 변화하도록 만드는 거야. 설치 비디오. 뭐든지 봐봐. 우리 아방가르드나 비디오 아트나 다 하잖아. 기존에 저항하고 변화하고 그런 새로운 모습을 추구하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마지막 사 문단 갈게요.
사문단 가면요. 자, 이처럼 비디오 아트는 대중문화에 대해서, 여기는 비디오 아트의 의의가 나와요. 비디오 아트의 의의가 나오는데 전체가 의의야. 이 문단 전체가. 일단 대중문화에 대한 저항이지. 대중문화에 대한 저항과 작품이 이미 완결, 아, 작품 완결된 거 아니야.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언제든지 우연한 사건이 개입하면 변화. 우리 비디오 아트 계속 변화 나오지. 저항, 변화 계속 나온다. 아방가르드, 비디오 아트, 저항, 변화 계속 나와요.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는 관람객 역할이 관람객이요, 감상자가 아니에요. 예술 작품의 완성, 완성의 주체로 변화시킨다는 점에서 예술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의의는 뭐야? 저항했다는 거지. 저항했다는 거, 고정된 거 아니에요. 언제나 변화할 수 있어요. 관람객도요, 단순히 관람, 관람객 역할만 하는 게 아니에요. 관람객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 감상자이기도 하면서 또 변화하는 주체이기도 해요. 그래서 예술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 게 비디오 아트라는 거야. 여기까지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보세요.